엠브이피 이야기를 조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페디 선수 엠브이피, 어, 당연한 결과죠. 문동주 선수 신인상. 저는 페디, 문동주 이렇게 딱딱, 예, 투표했죠. 그럼에도 기명투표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조금 더 했어요. 했는데 페디 선수는 구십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아, 노시환 선수 잘했지만 투수 삼관왕이 워낙 임팩트가 컸습니다. 구십일 점 구 퍼센트는 제 예상보다도 좀 더 많이 나왔어요. 저는 어, 그리고 임선남 단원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노시환 선수 여섯 표, 홍창기 선수 두 표, 페디 선수는 백두 표인데 최정 한 표, 총 백십일 표 중에 문동주 선수가 여든다섯 표입니다. 윤영철 열다섯 표, 최지민 네 표, 윤동희 세 표, 김동훈 두 표, 김민석 한 표, 유현찬 한 표인데 예상했던 결과고, 예, 뭐 엠브이피 노시환, 홍창기, 최정 선수 표도 뭐 저는 아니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이상하다는 생각 크게 안 들었어요. 외국인에 대한 차별, 야, 기자들이 투표할 때 외국인 차별, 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팬들께서 하시는 이유가 실제 이제 그랬거든. 그런 경우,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안 한 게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는 이제 외국인에 대한 차별이라는 시각도 굉장히 좀 많이 희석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투수 상관에 워낙 임팩트가 있었고, 문동주 선수는 제 예상, 어, 예상 이 정도, 예, 차세대 국대 에이스입니다. 최일언 국가대표 투수 코치가 한 단계 올라섰다고 말할 정도고, 음, 몇몇 소수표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어, 저는 이 소수표들이 뭐, 뭐 불편하다기보다 이 소수표는 딱 한 표를 행사하는 거거든요. 기자들이 딱 한 표를 행사를 하는 건데, 기자 입장에서 진짜 소수표 선수가 있고 또 문동주 선수가 있을 때 단순 비교할 때도 소수표 선수가 더 낫다고 봤는지, 글쎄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본인이 필요한 게. 근데 그래서 그 저는 만약에 무기명 투표니까 가능하고 기명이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 조금 그런 게 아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명 투표가 낫다고 늘 지금 뭐 수년째 오 년 넘게 주장하고 있고, 올해는 그래도 예년에 비하면 이 투표는 상당히 양반이다. 페디 선수는 오늘 뭐 왔던데 내년에도 엔씨 입장에서는 같이 가기를 원하는데 결정이 안 났습니다. 메이저리그 오퍼 오겠죠. 근데 뭐 아직은 확실하게 왔다 안 왔다 이게 드러나진 않았습니다. 근데 엔씨는 그거예요. 외국인 저 한도가 있죠. 캡이 사백만에서 또 얼마 얼마 재계약할 때마다 십만 불씩 올라가는 부분인데 줄 수 있는 돈에 한계가 있으니까 최대한 오퍼를 할 거고 선택을 기다릴 수밖에 없다. 십이월은 돼야지 페디 선수가 뭐 이렇게 메이저 오퍼 관련해 가지고 오면 그때 논의를 할 것 같고, 현재로서는 이게 엔씨도 무조건 잡으면 좋겠지만 딱 잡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못 하고 있어요.
이 염 감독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본인이 우승을 못 해본 감독, 이 타이틀 때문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은 거예요. 그 시간이 굉장히 걸렸고 염 감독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 인생에서 나도 진짜 열심히 이렇게 하는데 왜 이것만 못하는가? 우승을 왜 못하는가 나는. 음. 아, 이거 한 번만 해보면 나 후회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내 실력인가? 이게 내 한계인가? 그래서 진짜 배수의 진을 치는 마음으로 우승 못하면 사표 써야지 하는 마음으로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해냈다. 그리고 엘지 팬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다. 숨어있는 팬들이 다, 나, 다 나오시고 포기했던 팬들까지 다 나오고. 서용빈 코치가 이군 감독 맞습니다. 이군 감독 맞고 차, 차명석 단장 픽이고 어, 이군은 프런트 몫이니까요. 켈리 선수는 내년에도 상당히 좋을 거다 이렇게 염경엽 감독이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포크볼이 좋으니까 염 감독 생각이고 내년에도 괜찮다. 예, 포크볼을 한국 시리즈 앞뒤로 한 좀 추가를 해봤잖아요. 사실 굉장히 좋다. 엘지가 나머지 외국인 투수 한 명 있잖아요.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라 그러던데요. 좌완이고 일본 프로야구 경험이 있고 좌완 일본 프로야구 경험이 있는 선수가 조금 있다가 또 있습니다. 함덕주, 임찬규 선수는 좀 잡아달라고 염경엽 감독이 구단에 이야기를 했고 차단장이 잡으려 노력을 할 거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임찬규 선수의 활약에 대해서 굉장히 좀, 좀 고마워했습니다. 의리로라도 엘지에 좀 남지 않겠느냐 생각을 했고 염 감독이 작년 이제 에프에이 선언을 할 때 어, 임찬규 선수가 고민하고 있을 때 그때 좀 미루는 게 어떠냐 이렇게 조언을 했다 그래요. 결과적으로는 뭐 연기한 것이 성공적으로 조금 흘러가는 그림이죠. 어, 그때보다는 지금 뭐 올해 뭐 훨씬 잘하고 팀도 어, 우승을 했으니까. 엘지도 임찬규 선수를 잡으려고 했으니까. 임찬규 선수가 갑자기 엔씨로 간다 이런 썰이 있어서 오늘 뭐 지금 질문에도 있었습니다. 엔씨 썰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올렸는데 그래서 제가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우리 채널에 라이브 공지글에 엔씨 협상 썰이 있어. 엔씨 가는 건가? 임찬규 선수가. 임선남 단장한테 물어봤습니다. 임 단장 이야기입니다. 나도 그걸 봤는데 그 썰을 이렇게 봤는데 그런 얘기가 왜 나오나? 저는 모르고 연락한 적 없는데. 그래서 제가 운영팀장이 뭐 이렇게 운영팀장 선에서 어 연락한 거 아닌가 했더니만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럴 일이 없어. 안 된다고. 예, 그럴 일이 없다. 예, 그러니까 엔씨는 임찬규 선수한테 음, 이렇게 연락한 적 없습니다. 그리고 엔씨는 현재 에프에이 선수, 그러니까 외부 에프에이 선수 누구와도 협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당, 당분간 지금 뭐, 뭐, 뭐 내일 모레 이렇게 며칠 근 미래에 날짜를 잡아서 미팅하기 아직은 계획이 없어요. 시장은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구단 단장 이제 A 단장 얘기인데, 예, 이게 어떤 단장님 얘기인데 움직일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적할 수 있는 선수들은 지금 다 움직이고 남은 선수들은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것 아닌가? 예, 뭐 이적을 하든 이 팀에 남아있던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것 아닌가 그 이야기를 조금 하던데요.
자, 오늘 롯데가 안치홍 선수의 보상 딱 받았죠. 보상을 받았는데 현금을 받았어요. 그럼 어떻게 보십니까? 계속 며칠 이렇게 고민하는 걸 이제 제가 체크를 할 때 진짜 계속 잔고에 들어가더라고요. 왜? 딱 들어오는 게 없는 거야, 지금. 예, 리스트를 이렇게 받았을 때 딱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계속 고민이 깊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롯데는 전력만 보고 내린 결정이다. 그러니까 이 리스트의 전력만 보고 우리의 전력, 롯데의 전력, 그다음에 좀 받아왔던 요 전력만 보고 돈에 대한 고려는 없었다. 우리 돈 없는 거, 돈 없어서 십억 이렇게 받은 거 그거 절대 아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롯데 유망주들하고 확실히 끌리는 선수가 없어. 그래서 돈 딱 픽을 했고, 그리고 롯데가 굉장히 장기적인, 그러니까 아주 어린 선수들도 이렇게 본 거예요. 근데 너무 장기적으로 보는 거는 롯데 기존 선수들보다 이게 뭐 나은가 그 고민이 됐고, 즉시 전력감은 이렇게 봤을 때 눈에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오늘 공식적인 롯데의 코멘트입니다. 아, 구단 코멘트 뭐냐면 한화 이글스의 보상 선수 명단 검토 후에 구단의 내부 자원 육성을 통한 경쟁력 확보를 추구하기로 했다. 코칭 스태프와 프론트가 심도 있게 논의 거쳤다. 그리고 감독님과 단장님도 많은 소통을 했다. 저도 사실 돈을 받을 수도 있겠다 생각도 하기도 했어요. 이십오 인이니까요. 이십 인도 아니고 이십오 인이니까. 한화가 depth가 아주 강한 건 아니니까. 그렇, 그렇지만 그래도 고민 고민 아마 했을 겁니다. 예. 진해수 선수를 오 라운드 픽하고 오늘 트레이드 했잖아요. 롯데행에. 롯데가 왼손 자원이 있는데 일 군 즉시 자원이 좀 부족합니다. 왼손 투수가. 올해 이제 좌완 신인들 같은 경우는 신인은 상수로 보기 어렵고, 그러니까 바로 진해수 선수를 트레이드를 했는데 이 차 드래프트가 끝난 지 얼마 안 됐죠. 근데 보통 이렇게 되고 선수의 앞날을 생각한 트레이드인데 뭐 엘지에서도 선수 앞날을 좀, 그러니까 선수한테 좀 출전 기회를 좀 부여하는 그런 차원에서 좀 이번 트레이드가 이루어졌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좀 이상해요. 아무래도. 근데 뭐 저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도 뭐 진해수 선수가 이 차 드래프트 보상, 그러니까 보호 선수 명단에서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 이건 뭐 제가 언급 안 하더라도 일단 어, 엘지 출신 선수들이 일 라운드, 이 라운드 픽에 맥시멈 네 명이 다 이미 지명도 많이 됐었죠. 음, 뭐 이런 여러저러한 상황이 좀 겹친 것으로 보고 어, 롯데는 진해수 선수를 바로 쓸 수 있는 자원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건, 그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바로 트레이드를 했고, 한화 추가 에프에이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어, 장민재 선수는 일단 서로 한번 만났습니다. 내부 에프에이 장민재 선수 한번 만났어요. 선수 측이 시장 상황을 한번 보고 오겠다는 입장이고 서로 의견 공유는 했습니다. 뭐 협상 중이고 음, 조금 좀, 예, 생각의 차이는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렇겠죠. 근데 하여튼 한번 만났고 협상 한번 했고 선수가 밖에 한번 보고 일단 서로 의견 공유했습니다. 외국인이 일단 집중하고 있어요. 지금 외부 에프에이 뭐 썰은 많지만 상황은 보지만은 뭐 시장에서 철수했다는 표현은 안 쓸 겁니다. 한화도. 근데 우선은 지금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투수, 외국인, 외국인 투수. 그러니까 외국인을 어떻게 더 잘 뽑을, 더 좋은 선수로 뽑을 요 고민들하고, 그리고 내부 에프에이 좀 마감하는 게 우선이고, 어, 양석환 선수 한화행 썰은 글쎄요, 뭐 많더라고요. 오늘 뭐 질문도 엄청 많아요. 양석환 한화 가나요? 질문 엄청 많더라고요. 한화 뭐 그냥 양석환 잡는 건가? 어. 근데 저는 뭐 이게 솔직히 이건 좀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은데 그 이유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같은 에이전트거든요. 리커. 한화 내부에서도 안치홍 그럼 계약할 때 뭐 같이 했겠게요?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는데 하여튼 지금 셀캡도 굉장히 고민입니다. 대형 에프에이 추가 영입은 한화도 어려워요. 이제는. 왜, 왜냐하면 요 변수 때문에 류현진 선수 변수가 있습니다. 올해 오든 내년에 오든 류현진 선수가 오면 국내 최고 대우를 해준다는 게 한화의 생각입니다. 이건 뭐 계속 이야기를 했어요. 국내 최고 대우. 백오십이억 원 이상 준다는 거죠. 사 년에. 사 년이 됐든 육 년이 됐든 하여튼 숫자는 백오십이 이상일 겁니다. 그걸 감안했을 때는 더 잡는 것이 쉽지 않다. 큰 돈을 들이는 게 좀 안 쉽고 내년에 이제 신구장 끝나고 내후년부터 이렇게 신구장이 또 가동이 되면 뭔가 또 뭔가 새로운 어떤 시작을 해야 되는데 셀캡 여유를 조금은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 네, 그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시즌이 끝나고 계약하는 그런 경우 있죠. 뭐 오승진 선수라든지 이명기 선수라든지 이 경우처럼 몸값이 조금 낮은 에프에이는 충분히 고민 가능하지만 대형 에프에이는 쉽지 않다는 겁니다. 류현진 선수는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말씀드렸던 대로 십이월 중순 정도는 돼야지 돼. 그 뭐 미국 오퍼가 올 거고 얘기를 한화가 아예 안 합니다. 류현진 선수만 부담되니까 류현진 선수를 최대한 좀 편하게. 류현진 얘기 나오면 될 것도 안 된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가만 조용히 이렇게 선수 편안하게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류현진도 한화 구단에 이제 오퍼 받고 본인이 좀 생각할 시간을 좀 달라 이야기를 했으니까 어, 더 이상 뭐 한화가 막 이렇게 닥달하는 그런 거 절대 않은 거죠. 류현진 선수에 대한 셀캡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제는 조금 그런 고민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양석환 선수가 오게 된다 해도 포지션 이렇게 약간 중복, 물론 방망이에 대한 확실한 플러스는 되겠지만 그런 고민이 조금 있죠. 한화가 이제 황준서 선수, 어, 조동욱 선수, 신인들, 김서현 선수도 그 뭐 지금 이 년 차에 접어드는데 하드웨어는 이 년 차에 접어드는 김서현 선수가 좋지만은 즉시 전력은 오히려 일 군에서 이제 바로 게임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즉시 전력은 황준서 선수 쪽이 뭐 더 좋을 수도 있는 것 아닌가? 뭔가 조금 피칭이 깔끔하대요. 미야자키에서도 평가도 좋았고 조동욱 선수도 좋고 이 두 선수는 와, 특히, 특히 황준서 선수 선발로 써도 좋지 않나? 이런 이야기도 팀에서 조금씩 나와요. 근데 물론 봐야 되죠. 신인이니까 캠프 시범 경기 봐야 되고 당연히 문동주 선수 수준은 기대하기 어려울 거고 김서현 선수는 지금 가다듬는 중인데 김서현 선수는 오히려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어, 조금 더 수정하는 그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이황 선수도 상당히 올라왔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류현진 선수 만약에 온다 그러면 외국인 투수 둘에 류현진 선수에 막 문동주 선수에 나머지 선수들 중에 한 명 하면 선발 그냥 왕국이 되는 거죠. 뭐 올해 올지 내년에 올지. 황준서 선수가 올해 후반기에 좀, 예, 구속이 좀 다운된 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체중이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빠졌었는데 이거 지금 뭐 하여튼 뭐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대전구장 이야기를 좀 할게요. 대전구장이 공기가 늦어진다는 그런 얘기가 좀 있었죠. 그래서 한번 알아봐라 했는데 제가 알아보겠다고 약속을 좀 드렸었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완공 이거 목표가 늦어지, 늦어지지 않습니다. 이대로입니다. 어, 이대로예요. 안 늦어집니다. 보도가 좀 늦어지는 거 아닌가 이 보도가 있긴 있었는데 하여튼 목표가 안 변했고 대전시의 입장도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완공 목표고 한화는 계약도 만료했습니다. 사백 몇십억 주고 사백, 한 오백억 가까이 되는 돈을 주고 이십오 년간 새 구장 사용권을 확보했더라고요. 구장 뭐 운영권 전반을 다. 뭐 그걸 한화는 그냥 밀어붙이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개장을 해서 이천이십오 년 시즌부터는 우리 새 구장 쓰는 거야. 구월에 만약에 된다 그러면 하, 한 해를 날리면 이거 보통 마이너스가 아니에요. 근데 뭐 그때 하여튼 오월, 유월에는 시-, 설계 변경 이야기가 조금 있었는데 완공 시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은 쏙 들어갔어요. 대전 야구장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개장 큰 무리 없을 것 같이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전혀 변동사항 없고. 두산이 양석환 선수 그럼 언제 만나나? 두산 양석환 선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공식적으로 두산과 양석환 선수가 만난 적이 없어요. 이해랑 대표가 엘지 쪽하고 왔다 갔다 하니까 그 전에 인사 정도는 했는데 이번 주에 날짜를 잡는다 그런데요. 이번 주에 어, 만나는 날짜를 잡는다 그런데요. 음, 자꾸 두산이 지금 열심히 타팀의 동향을 체크 <laughs> 중인 걸로 타팀 관계자 통해서 저도 확인을 좀 했는데, 와, 두산도 이제 관심이 있죠. 딴 데가 관심이 있냐 없냐 이거. 두산도 뭐 대역급인 양석환의 관심, 다른 팀도 관심이 아마 뭐 있을 거고 뭐 팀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고는 보고는 있는데, 두산이 아직은 뭐 그런 뭐 뜨거운 관심이 있는 팀은 체크를 못한 것 같던데, 보통은 에이전시가 아, 이렇게 이제 협상을 하게 되면 원 소속팀하고 협상할 때 협상 테이블에 타 구단의 이런 관심이라든지 오퍼가 있다 하고 약간 요런 부분을 가지고 와요. 뭐 그게 협상 카드가 되기도 합니다. 뭐 그걸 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아니라 뭐 이런 관심도 있는데 아무래도 원 소속팀에 대한 예우 차원도 있죠. 근데 그 오퍼의 진위는 금방 알려지죠. 다 체크를 다 하니까, 크로스 체크를 하니까. 에이전트가 이런 것까지는 bluffing 안 하거든요. 아, 뭐 리코니까 리코도 협상을 잘하니까. 아무튼 이번 주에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을 이번에 만난다는 거죠. 근데 두산의 입장은, 두산은 합리적인 금액으로 잡는다는 것이 공식 입장입니다. 합리적인 금액, 이거, 이걸 뭐냐면 overpay 안 한다. 이걸 뭐냐면 아주 큰 돈을 줄 수는 어렵다. 왜? 셀 캡이 찰랑거린다. 두산도. 두산이 전풍 사장이 부회장으로 승진을 했습니다.
에, 두산 베어스의 이제 부회장인 거죠, 일종의. 근데 두산 그룹의 부회장이지만 두산 베어스의 이제 구단주 대행을 맡는데 새 사장은 계열사, 예, 두산 계열사의 사장이 이달 말에 새로 이제 올, 오실 예정인데 김태룡 단장은 그대로 단장직을 수행하는 것으로 일단 보입니다. 어, 이달 말에 뭐 최종 구단 내 인사가 있을 건데 현재로는 좀 그런 움직임으로 흘러갑니다. 지금 기아는 김선빈 선수 협상에 총력을 다 기울이고 있는데 김선빈 일단 잡아야 된다. 어, 샐러리 캡이 아주 넉넉하진 않아요. 김선빈 선수를 잡고 나면 샐러리 캡이 그렇게 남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양석환 선수 관련 협상은 지금 움직임이 없습니다. 생각은 있었죠. 생각은 있었고, 왜냐하면 뭐 일루를 보강해야 된다. 일루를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하니까 뭐 포지션 변경뿐만 아니라 이군 선수 또 성장시켜서 한번 해본다. 누굴 해본다. 계속 이렇게 고민을 했죠. 외야에서 포지션 변경까지도 고민하고, 그러면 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면 외부 에프에이도 생각을 했단 말입니다. 일 차 가벼운 접촉을 했죠. 이렇게 만남을 가지고 어, 서로의 한번 입장을 한번 봤습니다. 아직은 그 이후에는 큰 진전 없어요. 그보다는 지금 기아가 김선빈 선수 협상에 프론트 역량을 집중해서 여러 차례 만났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김선빈 선수 관련해서는 어떤 차이를 좀 좁혀보자. 좋은 방향으로 협상을 좀 해보자. 서로 이야기를 하고 어, 제시도 했죠. 제시도 팀에 했고 좀 선수 답을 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아 프런트 쪽에서 김선빈 선수 굉장히 잡고 싶어서 뭐, 뭐 가족들하고 식사도 하고 참 지금 공을 좀 들이고는 있어요. 근데 김선빈 선수도 일단 뭐 시장 전체에서 좀 평가를 받아보고 있는 그런 그림처럼 보이는 거죠, 지금. 자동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됐고, 김선빈 선수 롯데, 롯데 이야기는 이제 계속 좀 있었죠. 왜냐하면 이제 안치홍 선수가 없으니까 이루가 빈 것처럼 보이니까 뭐 최양, 오선진 선수를 데려가긴 했습니다만 거기도 실제 고승민 선수도 글쎄요. 이루 포지션에서 수비도 하고 있지만 연습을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뭐 메인 이루수가 빠졌으니까 김선빈 선수 네. 어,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요. 낮고, 어, 만약에 에프에이 시장이 열리자마자 관심 가진 팀들이었다 그러면 이미, 예, 협상을 많이 했겠죠. 뭐 그런 상황은 좀 아니고 아무래도 시장이 열리고 좀 며칠이 벌써 지났으니까 아까 앞선 어떤 A 단장의 얘기처럼 옮길 선수들은 이미 좀 옮기고 나머지 선수들은 시간이 좀 걸릴 거다. 남은 팀들도 여러 가지 상황을 보고 셀캡 상황을 보고 팀 내 그것도 보고 타 팀의 동향도 보고 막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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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지금. 어, 양석환 선수에 대해서는 기아는 셀캡도 부족하고 오버페이는 좀 어렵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일루 보강을 생각을 하고 양석환 선수에 대한 생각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지만 상황을 좀 지켜본다. 어, 이겁니다.